자, 특목이 친구들, 오늘은 Actual Test 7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이 했던 것처럼 문제풀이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들어갈게요. 자, 1번에는 성민경 어린이 1번 답 넣어서 문장 읽어주세요.
The party was wonderful last night. Really, I'm glad you enjoyed it.
오케이, 잘했어. 1번에 B 체크합시다. 네가 그것을 즐겼다니 정말 기쁘구나 해서 last night이란 지난 과거 시제가 나왔기 때문에 대답도 밑에 대답에서도 you enjoyed it 해서 시제를 맞춰서 B번 체크합시다. 오케이, 이번엔 또 민서 어린이, 자, 두 개 다 답 넣어서 문장 좀 읽어주세요. A, B 대화요.
What do you want for lunch? Anything is fine with me.
오케이, 딱 뭐 문장 구조상 뭐 주어 동사 순서대로 anything is fine with me C밖에 답이 될 수 없겠네요. C 체크합시다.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number 3 갑니다. 서연이 어린이 답 넣고 문장 읽어주십시오.
Harry was at the conference last week. Did you see him? Really? It would be nice to see him. But I missed him this time.
오케이. 자, 여기서는요. 해리가 어제 지난주에 컨퍼런스 하면 회의에 있었어. 너 그를 봤어? 정말? 응. 정말 좋았을 건데 내가 그를 봤으면. 하지만 나는 그를 이번에는 놓쳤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를 못 봤어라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would have pp에서 뭐뭐였을 텐데 좋았을 텐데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에 대한 반대 사실 내용을 나타내는 D번이 가장 어울리겠습니다. D번 체크해 주세요. 잘했습니다. 4번 갑니다. 4번에는 자, 수성이 어린이.
A strict diet can be dangerous. <clears throat> I don't care. I'll do anything to lose weight.
잘했습니다. A strict diet. 여러분, 여기서 다이어트는 심한 다이어트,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a가 들어가서 B번이 들어가야 됩니다. 알겠죠? 심한 다이어트란 뜻입니다. 다이어트 한 번, 두 번 횟수로 셀 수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아주 심한, 극심한 다이어트는 위험할 수 있어. 신경 안 써. 나는 살 빼기 위해서는 뭐든지 할 거야. 전에 얘기했죠. 항상 A, B 대화가 조금 힘듭니다. 얘네들 보면 문법 대화 보면요. 거의 그래요. 토익도 그렇고요. 텝스도 그렇고요. 문법 시험에서 둘이 대화를 되면 대화를 이어나가려면은 조금 대답이 예상 밖에 성격으로 문제 있는 대화들이 나와요. 그래서 4번에 B번입니다. 5번에 갈게요. 5번에는 자, 시우 어린이.
Did you go to the concert yesterday? No, I was not feeling well, so I decided not to go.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는 기본 문제로 D번이고요. 자, 너 어젯밤에 콘서트 갔었니? 아니, 나 좀 몸이 안 좋았어. 그래서 안 가기로 결심했어. decide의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오는데요. 거기에 부정 형태니까 not to go에서 D번 답해주세요. 오케이, 6번 가겠습니다. 윤희 어린이, 태건이 답 체크 좀 해주세요. 자, 6번 갑니다. 자, 민경이 어린이 넣어주세요.
Do you have any problems as a working mom? Most of all, one of my biggest difficulties was finding free time.
아하, 오케이. 한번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정답은 C고요, 친구들. 한번 가봅시다. 너 뭐 워킹맘, 일하는 그 주부로서, 워킹맘 알죠, 여러분? 일하는 엄마로서 좀 문제가 있니? 우선 무엇보다도 most of all 시작할 때, 뭐 말을 시작할 때 먼저 나오는 수식어죠. 무엇보다도 one이 주어입니다. 여러분, one 밑에 S 해볼까요? 그다음에 of my biggest difficulties 괄호해 봅시다. 나의 가장 큰 어려움들 중에 하나는, 여러분, 하나는이 단수 주어니까 당연히 단수 동사들이겠죠. 근데 전부 다 그러면은 A 탈락이겠죠. 그러면 B, C, D 중에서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뭐죠? 내 여유 시간을 갖는 것이 조금 그게 가장 큰 어려움들 중에 하나야. 그래서 지금도 그렇다는 얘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래서 6번에는 C번이 가장 어울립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과거 완료인 has been 넣어주세요. C번 체크합니다. 자, 7번 가겠습니다. 자, 민서 어린이.
Is the report ready yet? Sure, I have it right here.
오케이. 자, is the report ready yet? 자, 이미 그 리포트 보고서 준비됐나요? 물론이죠. I have it right here. 그래서 A번입니다. 자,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I have it right here. Right here는 바로란 뜻으로 수식어 뒤에 오는 게 가장 문장 구조상 어울립니다. 그래서 I have it. 동사, 목적어 나오고 수식어 순서대로 A번 되겠습니다. 8번 갈게요. 서연이 어린이.
Has the result of the finals been announced? Not yet. I'm a little worried because I couldn't study that hard for it.
잘했습니다. 자, has the result of the final 기말시험 결과가 been announced 발표되었나요? Not yet. 아직요. But I'm a little worried. 참, 뭐, 근데 약간 걱정돼요. 왜냐하면요. I couldn't study that hard for it. 그것을 위해서, 기말 시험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걱정스럽게 되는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 Worried라는 형용사 C번 골라주세요. 잘했습니다. 9번 갑니다. 9번에는 수성이 어린이.
How was the movie? Not as good as I had expected.
맞아요. 저 영화 어땠습니까? Not as 원급 as 해서 주어 had 뭐죠? 안, 내가 기대했던 만큼은 아니었어. 영화 어땠니? 했는데 영화 본 거는 과거죠. 근데 내가 기대했던 거는 영화 보기 이전의 일이죠. 그러니까 I had expected 에서 C번이 가장 어울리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C번 체크해 주세요. 자, 10번 가겠습니다. 10번에는 시우 어린이.
I can't decide where to go to college. Well, you'd better figure it out soon.
오케이, 좋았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나는 자, 대학을 어디로 갈지 결정을 하지 못했어. Well, you had better 동사 원형이죠. 근데 여기서는 find, figure out은요, 여러분 해결하다, 알아내다라는 뜻의 숙어거든요. 근데 뭐죠? 넌 그걸 빨리 알아내는 게 좋겠어. 다시 말해서 빨리 알아보고 결정하는 게 좋겠어. 그래서 figure it out. 이어 동사 사이에 목적어, 대명사 목적어 들어간 D번이 가장 어울리는 순서입니다. had better 다음에 동사 원형이고요.
자, 뒷장 넘어가겠습니다. 자, 11번 가겠습니다. 성민경 어린이 답 넣고 문장 읽어주십시오.
Tony cut himself and he's bleeding very badly. Wait a minute, I'll look for a first aid kit.
좋습니다. 토니가 뭐지 베었어. cut oneself 하면은 뭐 베다 소리죠, 여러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벤 거죠. 그러니까 여기선 cut이니까 과거이래요. 토니가 베었어. 그 다음에 그가 피를 몹시 심하게 흘리고 있어. He's bleeding very badly입니다. 매우 심하게라는 표현이니까 두 가지 부사 very badly B번 들어가야 돼요. 이때 B는요, 아 badly는요 심하게란 뜻이에요. Wait a minute, 기다려봐. 내가 I went for a first aid kit에서 kit 구급 상자를 좀 찾아볼게. 그래서 a first aid kit는 구급 상자란 뜻입니다. 자, 12번 가겠습니다. 민서 어린이.
While banging on the vending machine, I tried to buy a cup of tea, but this machine just ate up my coins.
오케이. 너 왜 bang 하면은 여러분 발로 차다, 차다 뜻이거든요. 너 왜 자판기를 발로 차고 있는 중이야? I tried. 나는 뭐 하려고 했었어? To buy. 커피 한 잔을 사려고 했었는데 하지만 이 기계가 내 동전을 먹어버렸어. 그래서 뭐뭐 하려고 하다, 애쓰다 뜻이 들어간 C번이 가장 어울리겠죠. Try to 부정사가 어울리겠죠. 뭐 try ing랑 to 부정사 구별하는 문제 중에 C번이었습니다. 13번 갈게요. 서연이 어린이.
How come the conference finished so soon? Since there was no further discussion arise, it came to an end.
오케이, 좋습니다. 어째서 how come 동그라미 하십시오. 여러분, why랑 같은 뜻이었거든요. Why랑 how come이랑 같은 의문사인데요. 차이는요. 어순이 달라져요. How come 뒤에 보면 여러분 알겠지만 the conference라는 주어가 먼저 나오고요. finished라는 동사가 나와요. 어떻게 나오죠? How come 뒤에는 평서문 어순과 똑같이 나옵니다. 알겠죠? 어째서 그 회의가 그렇게 빨리 끝났습니까? 왜냐하면 더 이상의 논의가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it came to an end. 그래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arise는 발생하다, 생기다라는 뜻의 자동사거든요. 그런데 discussion 뒤에서 능동 형태로 arising으로 들어가서 수식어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발생한 논의거리가 없었기 때문에 끝났습니다. 뜻이에요. 14번 갑니다. 14번 수성이 어린이.
I didn't prepare for the final exam. I think I might fail. You should have studied. You've got only yourself to blame.
좋습니다. 13번에 B번이죠. I didn't prepare for the final exam. 나는 그 기말고사 시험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아, 좀 뭐, fail 할 것 같은데요? 통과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You should have studied. 너는 열심히 공부했어야만 했어. 해서 이거는 과거에 하지 않은 일에 대한 유감 표현이죠. B번입니다. You've got only yourself to blame 하면은 너는 단지 너 자신을 비난해야만 해. 전부 너 잘못이지 뜻입니다. 14번에는 B번 체크해 주십시오. 오케이, 15번 갑니다. 수성이, 미안합니다. 자, 치유 어린이.
Lisa, I'm leaving for France tomorrow.
Really, I hope you can make it there without any problem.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hope는요. 삼형식만 씁니다. 알겠죠? Hope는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도 취하지만요. Hope 다음에는 that 주어 동사 뭐 that이 생략된 경우도 많지만은 항상 삼형식으로만 씁니다. I hope you to make it 이런 형태는 절대 안 씁니다. 꼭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15번의 정답은 D번이고요. I hope that 에서 that이 빠지고 you가 주어 can make it이 동사입니다. 나는 네가 어떤 문제도 없이 거기에 잘 도착하길 바랄게. D번 되겠습니다. Hope는 삼형식으로만 쓴다는 사실 꼭 알아두십시오. 16번 가겠습니다. 16번에는 자, 민경이 어린이.
I think we deserve to get a raise. Yeah, as long as this project is over, we should all ask for one.
아, 오케이. 한번 고쳐볼게요. 민경이를 자꾸 어려운 게 걸려서요. 맞죠? 민경이 괜찮습니다. 자, 내 생각에는요. 우리가 좀 임금 인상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받을 만하다고 생각해요. Get a raise 하면은 급여를 인상받다 뜻이거든요. Yes, 맞아요. Once 일단 자, 여러분 once는 접속사일 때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이란 뜻입니다. 일단 this project is over. 이 프로젝트가 끝나면요. We should all ask for one. 우리는 모두 다 그것을 요구해야만 해요. 이때 one은요, 친구들, a raise예요. 급여 인상이란 뜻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C번입니다. 일단 끝나면 뭐 하자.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A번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이란 뜻이에요. 이것도 조건이지만 약간 의미가 다르죠, 친구들. 자, 17번 가겠습니다. 17번에는 자, 이거 민서 어린이 가볼까요?
Why would Jason back out of signing the contract? Sorry, I think he really changed his mind.
아, 오케이. 한번 고쳐봅시다. 좋습니다. 자, 저기 17번에 있잖아요. C번입니다. 정답은요. 친구들 한번 가볼게요. 왜 제이슨이요? Back out of 하면 친구들 뒤로 가는 거니까 중도에 포기하다, 손을 떼다 뜻입니다. 알겠죠? Back out of 중도에 포기하다. 그러니까 중간에 나가는 거예요. 뒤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 제이슨은요. 계약서에 사인하는 것을 포기했나요? Sorry, I can't. 미안합니다. I can't tell you. 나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당신에게. What changed his mind? 무엇이 바꾸었는지 그의 마음을. 그러니까 뭐 때문에 걔가 생각을 바꿨는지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없습니다. 뜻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I can't tell you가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what changed his mind가 직접 목적어인 사형식 형태고요. 직접 목적어에 what절이 주어로 들어간 문장. 정답은 C번입니다. 됐죠? 오케이. 16번 갑니다. 자, 16번에 서연이 어린이.
What do you think about the request? I You think automobiles are still luxury?
맞아요. 자, 당신은요, 저 수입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제 생각에는요, 수입 자동차들은요, 여전히 사치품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still a luxury. 여러분, 여기서 a luxury는 사치품입니다. Luxury는요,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다 되는데요. a가 붙었을 때는 사치품. 만약에 아무것도 안 붙여서 그냥 a luxury만 쓰면요, 사치, 호사란 뜻입니다. 알겠죠? A가 안 붙으면은 추상명사, a가 붙으면은 물건으로 바뀌게 됩니다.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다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사치품이란 뜻이 되니까 C번이 답 되겠습니다. 19번 갑니다. 수성이 어린이.
Did you say that a solution to the pollution problem should be our top priority? Yes, but had someone been asked me 20 years ago, I'd not have said so.
오케이, 좋습니다. 자, did you say 당신은 뭐 말하겠습니까? 라고 뭐 did you say 말했니라고 하는 것보다 뭐 말하겠습니까? 라고 해도 돼요. 자연스럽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환경 뭐죠? Pollution problem 오염 문제가요. 뭐 오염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우리의 top priority 하면 여러분 이거는 우선순위란 뜻입니다. 최우선순위. 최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고 뭐 말할 수 있겠습니까? Yes. 하지만 잘 들어보세요. 원래는 if someone had asked me입니다. If someone had asked me. 하지만 누군가가 20년 전에 그렇게 말했었다면은 I would not have said so. 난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if가 생략되면 도치가 되죠. 그럼 if가 빠지면 had someone asked me 해서 이거는 B번이 들어가야 되겠죠. Had 주어 pp 형태. If가 도치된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19번은 B번입니다. 자, 갑니다. 수성이 어린이. 아, 미안. 자꾸 수성이 입에 붙었네. 미안합니다. 자, 시우 어린이 20번 go.
Why did you choose this hospital? It is said to be the best in this city.
오케이. It is said to be the best in this city에서 이거는 it is said that, it is said to be에서 뭐뭐라고 말하여진다라는 수동태 문장 형태죠. 그래서 A번 고르면 되겠습니다. 21번 가겠습니다. 21번 성민경 어린이.
What concerns the employees is that their company may run out of business and they may become unemployed.
오케이. 자, what concerns the employees가 주어 자리입니다. 맞죠? D번입니다. 자, what절로 시작한 주어고요. concerns란 동사로 시작하기 때문에 what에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직원들을 걱정시키는 것은요, that 이하입니다. 그들 회사가 사업이 다 떨어지게 될지도 모르고 사업거리가 다 떨어지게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그들이 may become unemployed, 실업 상태가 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1번에는 D번입니다. 자, 22번에는요. 민서 어린이.
I think the city in More than 10 times I have read the book.
오케이, 여러분 여기서는요. Having pp라는 분사 구문입니다. 22번의 blank 앞에서부터요. 10 times까지가 분사 구문이고요. 주절에는 I가 능동관계예요. 능동이면서 같은 시제, 다시 말해서 단순 분사 구문은 ing인데요. 근데 이거는 10번을 읽었다는 거는 먼저 일어난 일이죠. 그러니까 앞선 시제니까 having pp가 들어가서 능동이면서 앞선 시제를 나타내는 분사 구문이에요. C번입니다. 그래서 having read입니다. 추리 소설을요 10번 이상 읽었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또 읽고 싶지 않습니다. 22번에 C번 골라주세요. 23번 가겠습니다. 서연이 어린이.
Washing your hands with soap and water is the most effective way to avoid contracting harmful germs.
오케이. 자, washing your hands입니다. 손을 씻는 것, 비누와 물로 손을 씻는 것은요, 동명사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3인칭 단수 취급해서 be동사 is가 나온 겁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뭐 하기 위한? 피하기 위한. contract 하면 여러분 병에 걸리다 뜻 있습니다. 계약하다 뜻도 있지만요. 아주 해로운 세균의 어떤 감염되는 것을 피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A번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동명사 주어요. 자, 24번 갑니다. 24번 수성이 어린이.
A good boss is someone who knows how to communicate with others.
좋습니다. 이건 뭐 다른 사람들에서 특정되지 않은 건 D번이 들어가야 되겠죠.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의사소통하는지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D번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any는 뭐 누구든지란 뜻으로서 말이 안 되고 each one은 각자란 뜻이고요. Any other는요, 여러분 형용사구예요. 그래서 반드시 뒤에 명사가 있어야 돼서 전치사 뒤에 any other만 혼자 들어갈 수 없습니다. 24번에 그래서 정답 D번 다른 사람들이라는 with 다음에 대명사 목적어 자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특정되지 않은 대명사. 25번 가겠습니다. 자, 시우 어린이.
There are 34 million African Americans, which means that America has the eighth largest black population in the world.
좋습니다. 이거는 the 서수 최상급 표현이죠. 그래서 the eighth largest black population에서 여덟 번째로 뭐 많은 뭐 흑인 인구에서 C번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어순 문제였습니다. 26번 갑니다. 자성민경 어린이.
This building does not allow to smoke on its premises
Premises.
and offenders are subject to a fine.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 이 건물은요 allow인데 조심해야 될 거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요. allow는요 5형식일 때랑 3형식일 때랑 정말 구조가 다른데요. 3형식일 때는 allow 다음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하지만 allow가요 5형식일 때는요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를 취합니다. 그래서 여기 각각 들어가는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시험에 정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allow smoking on its premises 하면은 여기서는 건물 내에서입니다. 알겠죠? 건물입니다. 여기서 premises 하면은 건물에서 담배 피는 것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허용하지 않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는 26번. Offenders, 어긴 사람들은요. be subject to, 자, 뭐죠? 벌금을 물어내기로, 벌금을 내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6번에는 D번입니다. 자, 어긴 사람들. 27번 가겠습니다. 27번에는 민서 어린이.
Research in development and improving use of advanced AI and communication technologies.
맞아, 이거 range from A to B라는 숙어 형태죠. A에서 B까지를 범위를 포함하다 뜻입니다. 그래서 from A to B에서 B번 들어가야 돼요. 로봇 공학 앞에 전치사 to 집어넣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위에 나오는 range from에서 from 동그라미하고 빈칸에 to 넣어서 range from A to B, A에서 B까지 범위를 포함하다. 27번에 B번입니다. 28번 갈게요. 자, 서연이 어린이.
Many people think that they can spend all night drinking liquor without or not intoxicated or suffering from a terrible hangover.
아, 자, 오케이. 갑시다. 이거 C번입니다. Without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동명사부터 들어야 되고요. Getting very intoxicated 하면은 intoxicated는 술에 취한이란 뜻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getting이 without의 첫 번째 동명사 목적어였고요. Or 뒤에 세모하고 suffering은 ing 동그라미 하면은 자, or이라는 전치사, 아, 접속사 앞뒤로 병렬 구조 맞춘 거예요. 맞죠? 그래서 without getting very intoxicated or suffering from a terrible hangover입니다. 많은 사람들 생각해요. 그들은요, 밤새도록 술을 마실 수 있다고, 좋은 술로요. 좋은 술을 마시면서 밤을 샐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없이 매우, 매우 술에 취하지 않고 또는 hangover 하면 아주 끔찍한 숙취를 뭐 겪지 않고, 좋은 술 마시면은 술도 안 취하고 숙취도 없다는 뭐 그런 얘기 하고 있네요. 그래서 28번에는 C번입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동명사인 거 꼭 확인하십시오. 29번 가겠습니다. 29번 수성이 어린이.
A microphone was hidden under the table in the office of a political rival to listen secretly to what he said.
Rival secretly to Vice said. 잘했어요. 마이크로가요. 마이크폰. 그러니까 뭐죠? 마이크가요. 숨겨져 있었습니다. Underneath. 여러분, 뭐 underneath면 어디입니까? 바로 밑에요. 이렇게 뭐 테이블 있으면은 이 바로 밑에 여기 마이크가 숨겨져 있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Underneath. 딱 닿으면서 바로 밑에는 underneath. 이 밑에 떨어져 있으면 under. 맞죠? 그래서 표면이 닿인 채로 바로 밑에란 뜻의 underneath 들어가야 돼요. 전치사. 그래서 테이블 바로 밑에 마이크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C번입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계속해서 풀이 들어갑니다. 30번 들어갑니다. 30번. 자, 시우어린이 답 놓고 읽어주십시오.
Most people who visit the Great Wall of China are surprised at its massive scale.
좋습니다. Most people 주어고요. That부터 China까지가 주격 관계대명사 가로 수식어 형태 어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뭐죠? 중국의 만리장성을 방문한 사람들은 놀랍니다. 그것의 거대한 규모 때문에. 그래서 30번에는 D번 들어갑니다.
31번 갑니다. 자, 민경이 어린이.
Although there was a weather forecast that there would be a typhoon, the family didn't cancel their trip to Jeju Island.
좋습니다. 막 앞뒤 문장이 앞뒤 내용이 상반되는 내용일 때 양보의 부사절을 넣는 문제였습니다. 맞죠? 자, 일기예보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주 뭐 태풍이 있다고 말했지만 그 가족들은 가족여행, 제주도로 가는 가족여행을 취소하지 않았습니다. C번이 가장 어울리겠죠? 자, 32번 갑니다. 민서 어린이.
It hasn't been decided yet whether they will participate in the festival, even though it was discussed several times.
맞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B번이 답이고 it은 가주어고요. hasn't been decided yet 하고 whether는요, 진주어입니다. 이때 whether절은 뭐뭐인지 아닌지를 나타내는 불확실한 사실을 나타내는 명사절을 이끄는 진주어예요. 그들이 그 축제에 참석할지 안 할지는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it was discussed several times, 여러 번 논의되었지만. 32번에는 B번입니다. 가주어, whether절 진주어 문제였습니다. 자, 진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는 to부정사, 그 다음에 명사절을 끄는 that절, whether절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that절에는 일반적 사실, whether 다음에는 불확실한 사실이 나오고 전부 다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that절과 whether절 뒤에는요. 33번 갑니다. 자, 서연이 어린이.
She doesn't know what will happen in the future, nor does she want to.
오케이. 자, nor does she want to에서 to로 끝나야 됩니다. 여러분, 대부정사로 끝나야 돼요. 자, 그녀는요. 자, 미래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요. 또 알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Nor does 주어 동사원형에서 the nor 접속사 뒤에 vs 도치 문제였습니다. 부정으로 이끄는 거 A번 체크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34번 갑니다. 33번은 수상이 어린이.
He has a wide variety of experiences, considering that he is still young.
맞아요. 그는 아주 폭넓은 아주 많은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여전히 아직도 어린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고려한다면. 그래서 D번 considering 들어갑니다. 분사 구문에서 출발한 뭐 뒤에 뭐죠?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을 이끄는 형태 되겠습니다. considering 무엇을 고려할 때, considering that 주어 동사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considering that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고려할 때, 감안할 때 외워주십시오. D번입니다. 35번 가겠습니다. 35번. 자, 시우 어린이.
The way people express their emotions among cultures can often vary.
좋습니다. 여러분, the way가 주어고요. People express their emotions 갈고하십시오. 저 뒤에 나오는 that절이 생략된, 목적절 that이 생략된, which나 that이 생략된 수식어 되겠습니다. 맞죠? The way 아닌데요? The way people express their emotions 아니네요. 이거는 그냥 뭐죠? The way people express their emotions 그냥 동격으로 보면 동격의 that절이 빠진 거네요. 맞죠? 유니언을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사람들이 그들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은요. can often vary에서 동사가 와야 되겠죠. B번입니다. 문화들마다 매우 다양할 수 있습니다. B번이에요. 36번 갑니다. 36번은 자, 민영이 어린이.
When it comes to The terrible earthquake in
Earthquake in Iraq.
The USA has a position by that it can support the expensive relief efforts if necessary.
맞아요. 자, 갑니다. When it comes to 다음에 명사가 나와요. 무엇에 대해서, 무엇에 관해서 말하자면, 아주 끔찍한 이라크에서 일어난 지진에 대해서 말하자면, 지진에 관해서는 미국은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입장이랑 뒤에 같은 문장이 나오는데요. In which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거든요. 자, it can support. 그것은 지지할 수 있다고요. 뭘, 뭐, 지원할 수 있다고, 지원할 수 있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비용이 드는 구호 활동을. 네, if necessary, 필요하다면. If it is necessary인데 줄여서 if necessary라고 표현합니다. 필요로 한다면은 미국은요, 그것이 비용이 많이 드는 구호 활동을 지지하겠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In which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입니다. 원래 뭐 바꾸려면 또 where로도 바꿀 수 있겠죠, 친구들. In which 한 단어로 바꾸려면요. 37번 갑니다. 민서 어린이.
I missed the whole lecture because I was late.
맞아요. 자, I missed half the lecture입니다. 1번, A번입니다. Half of the lecture인데 of 생략된 것입니다. 알겠죠? 뭐 예를 들어서 half an hour가 30분과 같은 표현으로 강의의 절반이란 뜻입니다. Half of the lecture A번입니다. Of 생략 가능해요. 38번 가겠습니다. 서연이 어린이.
Not only the players but also the media was very confident of the team's victory, but it turned out that the rival team won by a very narrow margin.
좋습니다. Not only 세모고 but also 세모합니다. 자, 선수들뿐만 아니라 언론도요, 매우 자신감 있어 했습니다. 뭐 매우 아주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그 팀의 승리에 대해서. 하지만 it turned out that 이하로 밝혀졌습니다. 상대 팀이요, 이겼다는 것이. 자, 그러면 여기서는 won도 되고 had won도 돼요. 어차피 먼저 일어난 일이니까요. 맞죠? By a very narrow margin 하면 매우 근소한 차이로 란 뜻입니다. 39번 갑니다. 자, 수성이 어린이.
He was absorbed in the books in the library, have not noticed the weather change.
오케이. 자, 이거는요, B번 들어가야 되겠죠. 그는요, 몰두했습니다. 책들에. 도서관에 있는 책들에. Be absorbed 하면 어디에 푹 빠지다, 몰두하다 뜻입니다. 여기서는요, ing 분사 구문인데요. 분사 구문의 부정이니까 not 들어가야 돼요. Not noticing the weather change. 날씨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한 채. 같이 같은 때 일어나면서 능동이면서 부정이니까 not noticing입니다. 분사 구문 중에서요. B번 체크하십시오. 그가 알아차리지 않은 거니까 능동이죠. 40번 갑니다. 시우 어린이.
While driving a car, you had better not use any kind of Cell phone because it increases the risk of an accident.
좋습니다. 40번에는 while you are driving a car인데요. 주어랑 비동사 생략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while driving에서 C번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마지막 종강 시간 때는요. Actual test 8 풀어오면 되겠습니다. 오답도 적어 와주세요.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